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금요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한화솔루션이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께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들 많으셨다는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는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코스피, 코스닥 시장, 양시장 둘 다. 그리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약보합 흐름을 보여주면서 나와줬습니다. 같이 한번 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0.69% 하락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은 마이너스 0.81% 하락을 해주고 있고요. 양 시장에서는 개인들의 강한 매수 유입이 들어와주면서 개인들의 매수 유입, 그리고 선물은 하방, 달러 선물 시장도 흔들려주는 모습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선물시장과 외환시장 둘 다 흔들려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 현물시장도 흔들려주고 있고, 한화솔루션도 뭐 5일선 위로 제대로 안착을 해주지 못하면서 그다지 뭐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15,000주 정도 들어가지고 있으나 기관들의 투신, 연기금, 기타 법인의 강한 매도 물량이 나와주면서 주가 자체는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팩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 중 하나가 뭐냐면, 여전히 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죽여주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바닥을 잡아줬다라는 시그널 자체는 나와줬다, 나와주지 않았다? 아직까지 나와주지 않았습니다. 이거 왜냐하면 이 많은 분들이 아마 또 댓글로도 그렇고 연락이 와요. 뭐 이거 한화솔루션을 혹시 추가 매수하는 부분에 어떻게 생각을 하냐. 그럼 제 입장에서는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브리핑을 드리는 건데요. 여전히 바닥을 잡아주지 못했어요. 그 어떠한 시그널도 나와주지 않았고, 여기서 현금을 더 투입을 하는 부분에 대한 근거가 없어요. 근거가. 이게 근거가 없으니까 결국 어떻게 되는 거냐면, 내가 여기서 근거 없이 매수한다? 어떻게 돼요? 네? 그냥 무지성 물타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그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지금 상황에서는 보수적인 스탠스와 보수적인 액션을 좀 취하시는 게 맞고, 추가 하락 구간이 나와준다라고 한들 내가 대응할 수 있을 만한 현금을 확보를 해나가야 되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도 그 정도까지 체크 포인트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수고들 많으셨고요. 언제나 그랬듯이 허브경제TV 무료 체험도 꼭 받아보십시오. 이제 무료 체험 100기가 커밍 다 와가고 있습니다.
VIP분들과 동일한 종목으로 일주일 목표 수익 25%를 잡아가고 있고요. 결과물을 보여드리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시면 댓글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 링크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 깔끔하게 한화솔루션 보고 왔습니다 까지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들 많으셨고 제가 내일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